11월 18일 단기 급등이 임박한 동물백신 관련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수익성 뉘우스 필자쌤 정원윤입니다. 11월 18일 단기 급등이 임박한 이 종목을 추천드리기 전에 간단한 최근 시황을 읊어드리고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화이자와 모더나까지 미국 제약회사에서 코로나19 관련 백신이 예방 효과가 90% 이상이라는 발표가 나오면서 시장은 방향성을 잡았고, 단기적으로 제약바이오주들 같은 경우에는 변동폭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반면에 진단키트주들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단기 하락했다가 다시 한번 사회적 거리두기가 격상됨에 따라서 단기 변동폭을 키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저는 이렇게 실질적으로 결과가 나온 이 재료들 관련주가 아니라 앞으로 단기적으로 급등이 가능한 종목을 추천드리기 위해서 동물 백신 관련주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동물 백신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딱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주 최근 2개월, 약 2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화천 양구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감염이 잇따라 발견됐다는 뉴스 소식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순환매가 돌 수 있는 상황 재료는 갖춰졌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재료가 갖춰졌으면 종목당 단기적으로 타점이 준비가 되었는가를 보셔야 되는데, 최근 대량 거래가 동반이 되었고 추세는 점점 우상향하면서 제가 말씀드린 3박자에 맞아들고 있다. 그리고 최근 거래량도 조금씩 증가하면서 한 번쯤은 여기 이 자리에서 튈 수 있는 타점이 왔다라고 판단을 하겠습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요 섹터 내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주 안에 있는 다른 종목도 비슷한 타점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사셔서 조금 대기를 하신다고 하시면 단기적인 순환매를 통해서 한 번쯤은 단기 플러스 20, 30%까지, 단기 20, 30%까지는 노려볼 수 있는 타점이 왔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약바이오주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19 백신 결과에 따른 단기 변동폭을 키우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국내나 해외적으로 코로나19 대확산이 다시 한번 시작이 되면서 컨택, 언택트 관련 종목들이 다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나와 있는 결과에 대한 변동폭은 한정적일 수 있기 때문에 물론 그 관련주들, 실질적으로 엮여있는 관련주들도 좋은 종목들이 많이 보이지만 저는 앞으로 순환매가 돌 수 있는 섹터의 안정적인 종목을 추천드리고자 동물백신 관련주를 준비했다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서 이 종목 또한 앞으로 1, 2주 이내에 순환매가 돌면서 섹터와 테마 순환매가 돌면서 단기적으로 20, 30%까지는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지선 너무나도 명확하고 지금 사셔서 안정적으로 기다리기만 하시면 지지선은 너무나도 명확하기 때문에 2, 3주 이내에 단기 20, 30% 충분히 노릴 수 있는 타점이 되었다 라고 정리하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순환매가 돌 2주 이내 단기 20, 30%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성함만 보내주시면 바로 매집 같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익성 뉘우스 필자쌤 정원윤이었습니다.
1, 2, 3, 4, 5, 6, 7, 8.